5단 도전 흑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양화점 포석이고요. 상대분은 화점 소목을 뒀습니다. 세 칸 역공을 해왔을 때 눌러가는 것이 늘고 한 칸 뛰겠죠. 날일자 걸침을 해서 상대방의 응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변이 다 백집이 되면 좀 재미가 없는데
여섯, 일곱,
평범하게 우변을 전개를 해서 백이 이렇게 뛰어들어왔을 때는 넘겨주기가 좀 싫은데요. 여기를 두는 게 가장 보통의 모양이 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눌러주는 것은 물러서는 거죠. 막으면 단수 치고 건너가겠다. 백의 의도인데요. 3-3 들어가서 넘어가자 한번 해볼까요? 이제는 여기를 뻗어주면 끊을 수가 없죠. 세 점이 공격을 당하는 자세이기 때문에 거기 좀 안정적으로 되고 있어요. 나중에 여기를 빠지는 수가 있으니까 백의 모양은 그렇게 큰 모양은 아니다 하는 거고요. 꽉 막았을 때 아래쪽에 있는 이 백도 아직 살아있는 게 아닙니다. 물론 세 점 머리를 두들길 수는 있겠지만 백은 살았느냐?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일단 지켜놓는 자세가 되었고요. 나중에 이런 곳에 들어갈 수도 있는데 내려가는 거 두고 말이죠.
하나, 둘, 셋,
한 칸 뜀에 악수 없다. 상대방의 돌을 일단 포위를 해 놓아야 됩니다. 그래야 다음에 잡고 못 잡고 이런 게 있죠. 끊어지는 단점이 좀 신경 쓰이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쪽 저쪽에서 바쁘게 되었네요. 이 흑의 돌도 아직은 안정된 돌이 아니어서
하나,
넓은 의미에서는 포위가 다 되어 있는 것인데요. 그냥 이렇게 받아주는 거는 왠지 좀 기분이 내키지 않아서
하나, 셋, 다섯, 여섯.
끊어가 볼까요?
백의 약점이 두 군데 남았어요. 이것은 실수죠. 여기를 이어주기를 바라는 것 같은데 장문 씌울 때 백두점이 달아날 수가 있을까요?
하나, 둘, 둘, 셋, 넷,
백의 모양이 포도송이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실수죠. 계속 몰아가는 형태가 되어서 이 포도송이 형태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자꾸만 흑의 모양이 점점 더 보강이 됩니다. 백은 달아나기에 바쁜 모양이 되고요. 이 흑의 돌이 강해지면 또 네 점이 위험하죠. 지금은 이곳에 밀어가는 것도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 백돌 4점은 많이 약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하나, 둘,
지금 이 모양이 살았나요? 선수의 이득을 흑은 여기저기서 많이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찝어 들어가면 잡을 가능성도 있겠는데요. 일단은 내버려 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변에 있는 백돌 4점을 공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은 날일자라는 말이 있는데요.
하나, 둘,
이렇게 몰아갔을 때 이 백돌 4점 한 점이 살아갈 수 있을까요? 끊자. 흑의 약점을 끊자 했으니까 연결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공격하는 가운데도 너무 이 돌만 연연해서는 안 됩니다. 이곳의 공격도 필요한 것이죠. 다양한 공격을 통해서 모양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점머리 급소가 남겨져 있고요. 백이 뻗어나간다 해도 한 번 더 눌러갈 수 있으니까 이 아래쪽의 돌은 피곤한 형태가 되고 있는 것인데요. 한번 기선제압을 하면은 헤어나가기 어려운데요.
하나,
호위가 되었을 때 이 돌이 두 집이 날까요? 한 5궁도 정도의 모양인데 두 집 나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받아주는 거는 둔탁한 방법이고 요게 보통이죠. 지금 형태는 왼쪽이 좀 약하니까 이쪽을 지키는 것이 안정적이다, 이렇게 보이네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막아주면 끊는 약점이 끊으려고 하는 거니까 끊지 못하게 미리 두는 게 낫겠습니다.
여섯,
백이 단수 치면 나가고 단수 치면 있고, 이렇게 단수 쳐도 두 점을 이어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둑은 기선제압을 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집을 내겠다는 의도네요. 쌍점을 두어서 여기 집 만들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상대방이 둘 자리를 내가 두면 좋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곳을 백이 두면 사니까요. 자, 이렇게 찝었을 때 백이 연결하면 집이 안 되죠. 대마가 다 잡힌 것 같은데 이렇게 두어서 두 집이 안 되겠죠. 예, 이것은 여기를 그냥 두기가 쉬운데 요런 거를 먼저 하는 게 좋습니다. 이어주면 여기를 두어서 상대방에게 작은 약점들을 만들어가는 과정이고요. 이 돌은 이 흑두점과의 연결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니까요.
하나, 셋,
현란하게 흔들어 오고 있지만 흑의 모양이 생각보다 단단하죠.
지금은 이제 여기에 약점을 노리는 거니까요. 이 돌을 잡고 안 잡고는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가장 확실하게 연결이 되는 것이죠. 백은 이곳을 끊을 수가 없다는 것이 아픔인데요. 자, 이렇게 단수를 하나 몰고 연결을 해가는 양이 되겠습니다. 거꾸로 이 흑을 잡으려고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를 젖힐 때 이 백한점이 살아갈 수가 없죠. 가만히 뻗어서 끊으면 꺼버리고 이 세 점이 수부족입니다. 기권을 눌렀네요. 백은 이렇게 막아서 세 점에 대한 압박을 하면서 좌변을 지키는 게 한 칸 뛰어나오면은 이렇게 압박을 해서 이 흑의 돌은 못 살았기 때문에 뭔가 보강을 해야 되거든요. 백은 하변의 모양을 지켜놓는 것이 정수였습니다. 여기를 뚫고 나와서 끊게 되면은 잡고 이렇게 뻗어가는 수 있지만 하나 짚어두는 것은 선수가 되고요. 이렇게 활용을 하는 백돌 세 점을 살려나가기보다는 어깨 찢기를 해서 삭감을 하는 게 좋은 수입니다. 이렇게 나가면 끊지도 못하죠. 단수 치고 세 점이 잡히니까요. 백이 무리하게 공격을 해오면서 스스로의 약점을 남겨서 이곳이 끊어지면서 흑 쪽으로 넘어온 모양이 되었네요. 흑이 이렇게 장문을 씌우면서 한세가 완전히 흑에게 넘어가 버린 한판이 되었네요. 국면의 주도권을 누가 쥐느냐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